세준 선사님의 명상 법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모두 깨달음의 향기 느끼시길 바랍니다.
스님, 저기 육문에 있는 안이비 설신의의 의와 육경에 있는 색성향 미촉법의 법과 그리고 이 식에 관해서 어, 어떤 게 정확한 의미가 있고 그게 무엇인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네. 그러니까 안이비설신의의 눈, 귀, 코, 입, 몸, 뜻 이거죠. 의하고 그다음에 색색 비처 법, 법하고 육근, 육경, 육식이니까 식하고 이 세 가지에 대한 질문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보통은 육문 또는 육경, 육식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십팔 경계라고도 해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에, 눈으로 눈으로 보는 것을 안, 안, 안식이라 그래. 눈으로 토탈된 전체적인 안식이라 그러고 그걸 깨달으면은 시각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눈, 귀, 귀는 소리잖아. 소리인데 소리로 내 안에 데이터화돼서 대상과 비춰지고 에, 어떤 것들을 내가 갖고 있는 상황의 그 데이터를 바로 에, 청각이라 그러는 거예요. 청각. 그러니까 코로 인한 것은 후각, 입으로 인한 것은 맛으로, 누구는 맛있는데 누구는 맛없다. 이것도 다 후각, 미각에서 나오는 거네. 미각의 차이는 내가 데이터를 어떻게 넣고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감기 걸리면 그게 맛있게 느끼는 게 맛이 없잖아. 그 바로 그 우리 몸은 그렇게 정확한 것은 아니야. 다만 존재하기 위한 기능으로서 있는 하는 부수적인 상황들인데 우리는 그걸 나라고 인식하는 게 문제지. 그래서 그래서 미각, 그 다음에 촉각. 우리 감각으로 이, 이, 이 피부로 느끼는 이 촉각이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촉이 빨라 그러잖아. 그런 부분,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촉각이란 이 말, 말까지 요것을 다 합쳐서 요것까지를, 예, 각은 다 각인데 다섯 가지 각이잖아. 그런데 이 다섯 가지 각이 결국에는 어, 감각 그러는 거예요. 또는 오감 그러는 거고. 그래서 감으로 깨달은 각이다 이 말이지. 이것을 요것을 이, 안입이 설신의 그러면 뇌, 뇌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가 뇌로 들어가거든. 그 다음에 색성향 미촉은 경인데 이, 우리 유식무경이라는 말이 있어. 그러니까 경, 무경, 그러니까 색성향 미촉은 원래 없는 건데 내가 대상의 마음으로 만들어서 세상을 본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육경, 그러니까 비춘다는 뜻이거든. 이게. 대상, 에, 내가 보는 눈과 보여지는 것이 있다고.
그러니까 에이비가 생긴 거지. 근데 색성향 미촉 법 그러면 바로 그렇게 경험되고 기억된 여러 가지 사고의 체계의 대상을 비추는 법이 생긴 거지. 이게 기억이 되는 거야, 일종의. 그냥 법이 되면 뭐 법대로 해 그러는데 네가 생각하는 법대로 하라 이 소리요. 다른 부분 우리 바깥으로 나오면 이제 외부에 에, 국회에서 만든 법, 법을 집행한 대로 하는 거고, 그다음에 진리로 하면 부처님 에, 법을 하는 거고, 진리로 하는 거고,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법은 그 데이터화된 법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바로 음, 안입의 설신 의의, 의의 근본이 된 뇌와 그것을 데이터화해서 집어 대상과 만나서 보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그 기준에 선이 생기는 법의 데이터와 그 다음에 그걸 전체적으로 통괄적으로 판단해서 알 수 있는 식이 열어지는 거지. 예? 예. 그 식은 완전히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와 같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말하기 때문에 그게 하나의 프레임과 여러분이 주어진 어떤 예, 그 이 규격을 갖추게 되면 그 선에서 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잖아. 그걸 보고 우리는 다른 말로 이제 뭐 관견이다. 대롱 속에 이렇게 세상을 보는 거다. 이렇게 대롱 속에 보면 그것밖에 안 보이잖아. 우물안 개구리 모양. 그러니까 그 때문에 그걸 깨지 않는 이상에는 그의 대화 어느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고 서로 견해가 다를 수밖에 없는 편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지. 마치 에, 내가 어느 위치에서 이 물건을 보냐에 따라 달라지듯이 서로 다른 위치에서 보고 같은 물건을 다르다고 얘기한다면 편견에 싸우는데 같은 걸 보기 위해서 서로, 서로 다르다고 얘기하는 건 같은 위치지. 그러니까 바로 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데이터에 되어져 있는 기본적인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 그래서 눈, 귀, 코, 입, 몸. 그러면 눈은 좋은 것만 보려는 특징이 있고, 그죠? 좋은 것만 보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좋은 걸 본다는 건 무슨 뜻이야? 내가 이미 투사해서 경험된 기억에 의해서 좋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찾는 거지. 그러니까 그걸 투사시키기 때문에 눈에서 어떻게 현상에 보이는 이런 모든 것들이 실제로 없는 것이 아니고 있는데, 우리는 에, 도시몽저 꿈과 같고 이게 다 허상이다 하고 이렇게 설명하고 사람들은 보통 뭘 말하면 이게 다 허상이야, 다 없는 거야 이렇게 말한다고. 그는 잘못된 얘기야. 내가 눈으로 정확히 이걸 볼 수 없다는 뜻이지 이게 없다는 뜻이 아니야. 언젠가 변한 거지만 이거 없는 게 아니라고. 그, 그걸 제, 그러니까 실전에 해명이 안 되는 거야. 그, 그 아주 진실한 그 구분을 여실지견할 수 있는, 여실지견한 말이냐면 여실, 같을 여자, 실제, 지견. 그런 지견을 가져라. 바로 봐라 이 말이야.
응? 근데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경험된 기억, 눈, 귀, 코, 입으로 데이터화된 것을 투사해서 대상에게 본다 이 말이야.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솥두고보 자라보 놀란 가서 솥두고보 놀란다는 말이 내가 투사시키는 과정이 생기는 거고, 또 이렇게 얼굴 사람을 보고 어 이쁘다 하는 것도 이쁜 것에 투사시키는 거예요. 이쁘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안 이쁘다 그래. 저 사람은 안 이쁜 걸 투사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예, 그런 선입감정의 부분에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세상을 보기 때문에 세상에 바로 보이지 않는 거지. 어느 때는 세상이 비가 오면 어 시원하게 그냥 좋다 그래. 어느 때는 구질구질하게 비가 오고 지랄이냐 그래. 그렇게 얘기하잖아. 그 이유가 뭐야? 바로 여러분의 데이터화된 그 근본 피비의 그 프로그램 자체가 이미 잘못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는 거지. 그래서 에, 그것이 이제 안입의 설신 의에 의해서 눈은 좋은 거 보려고 그러는 것 때문에 그렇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기심이 이거 탐심이 생기는 거, 진심이 열어진다고. 그럼 그렇게 안 되면 싫거든. 싫으면 신경질 나잖아. 그리고 두 번째는 청각. 청각은 좋은 소리, 좋은 음악만 들으려 그러지. 나쁜 거 안 들으려 그러잖아. 그러니까 자기 좋다 싫다는 개념이 자기 스스로 어떤 곳에 데이터가 생기는 거지. 근데 그걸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몰라. 그 프레임, 프레임에 빠져 있기 때문에. 후각도 마찬가지. 좋은 향기를 맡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입은 좋은 것만 맛있는 건 먹으려고 그러고. 몸은 좋은 콩깍 부드럽고 촉감이 좋은 것만 맞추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가 눈은 시각적인 부분이라서 가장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일식이라 그러고. 그래서 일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각적인 효과를 내는 건축 이런 걸 보면은 보기는 보여주는 집이고 아름다운 집인데 실제로 살기는 어려워. 그런데 몰라서 그렇지. 요즘에 집들이 구조나 이런 걸 보면 시각적으로 현혹하는 집이지 실질적인 집이 아니야. 잘 알아주셔야 되거든. 그 다음에 이식은 그래서 눈을, 눈으로 치료하는 게 미술 치료고, 눈으로 보는 치료이기 때문에 현상학적인 측면이나 그 약간 이제 그 숨어 있는 그림, 이제 잠재식 정도 무의식까지 아직 깊이는 못 들어가더라도 그 정도까지 할 수 있는 게 미술 치료가 되는 게 가능한 게 바로 그 이유야. 그렇지만 그것도 맨날 하다 보면 똑같아. 우리 옛날에 뭐 우물 그리고 뭐 뱀 그리고 길 그리고 산 그리고 해바다 그려놓고 뭐 해바다에 떨어졌으면 부부가 뭐 멀리 산다고 그러고 뭐 우물이 조금 마음이 조그만 그러고 이렇게 재밌게 했는데 그게 원래 미술치료에 나오는 거야. 그게 원래 기본적으로 누가 했는데 이름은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그런 치료, 미술 치료야. 그러니까 시각적인 효과가 대단히 중요해. 영화도 착각에 일어나는 거지. 왜냐? 열여덟 카트가 한 번 지나가면 한 동작으로 나와서 보이니까 움직이는 걸로 착각하니까 그냥 감정이 생기고 그걸 보고 거기서 울고 웃고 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로 영화 한 평이라 가짜를 본다는 건 그 이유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 현장에 있는 것도 그와 똑같아. 실체를 못 봐. 그래서 그런 부분이 눈에 대한 치료의 부분을 만드는 것이 미술치료라고 보면 되고, 청각은 소리 명상이지, 음악 치료. 우리가 음악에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오면 뭐 북소리도 있고 뭐 기타 소리부터 여러 가지 음악의 악기가 있는데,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수 있는 게 진짜 음악 치료 명상이야. 북소리만 들려라면 북소리만 들려야 해. 가수 북소리는 안 들려야 돼. 그게 내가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인간에게 있어. 그래서 우리는 보통 편집될 때 선택 듣기를 해. 되게. 선택 듣기라고 선택으로 봐. 요즘에는 예, 이, 이 채널이 하도 많으니까 뭐, 뭐, 미디어부터 많으니까 첫째가 북식만 보잖아. 그러니까 편집 계속 편집되고 이중으로 나와서 할 게 없어. 지 마음에 안 맞으면 딴, 아, 안 봐. 지 생각대로 되는 대로 봐야 돼. 이미 결정해 놨거든. 예, 잘 결정은 다른 걸 보려고 잘 안 돼, 이게. 왜? 한번 그렇게 돼버리면 이게 프레임에 잡히는 거지. 그래서 이 소리 명상이라는 것은 집중, 사마타적인 부분과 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을 통해서 집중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고, 한 채널을 선택하고 나머지 채널은 버리는 거거든. 그런 식의 이제 소리 명상, 또 내가 소리를 내면서 소리를 내는 자, 소리를 듣는 자, 뭐 이런 관계로 해서 얻어지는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코는 아로마 테라피, 향기요법이지. 어떤 향기를 하느냐, 그리고 어떤 향기적인 부분에서 내가 에, 좋아지고, 어떤 냄새 맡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서 사람은 이 향기가 굉장히 강해요. 사람은 이 향기에 마음이 완전 움직여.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정신치료하는 데서 아로마 테라피라고 향기요법을 만든 것도 그 이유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입은 섭생법인데 맛을 먹는 거잖아. 이제 좋은 것만 먹으려고 하지만 섭생법은 잘 먹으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줘. 그래서 우리, 우리는 이목구비 중에서, 이목구비 중에서 이목을, 이목은 뭐야? 보는 거. 그 다음에 눈, 눈이잖아. 귀 듣는 거거든. 이 두, 이, 이 둘이는 눈은 감으면 안 보이지만 귀는 막을 수 없어. 이목은. 이건 귀 척을 금방 확 막기는 어렵잖아. 그 다음에 향기도 구비하면, 구비는 향기하고 입으로 먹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목을 집중하고 구비하면 먹는 거야. 어? 향기 맡고 먹는 거야. 여기 바로 에, 그 요즘에 사람들을 끌기 위해서 만드는 유흥가가 다 그거야. 그 다음에 피부 접촉까지 느끼게 해준잖아. 그 빠지는 거야, 사람들 그런 데서. 어? 그래서 빠지는 거야. 그것이 에, 그 끝도 없어. 그는. 그 욕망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는 다 먹어도 다 먹어도 갈증만 생겨. 그는. 이상하게. 그게 행복이 안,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섭생법 먹는 거는 예, 내가 입을 다물어서 안 먹으면 되고, 그 다음에 눈은 감아도 돼서 두 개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데, 이 향기하고 이거는 숭, 이거 잘 안 돼. 두 가지는. 두 가지는 수용성이야. 받아들이게 돼 있어. 그래서 눈, 귀, 코, 입, 몸. 그 다음에 피부 감각도 마찬가지지. 피부도 원래는 이 땅구멍부터 다 여러 가지 감각이 있는데 느낌이 다 틀려. 여기만 여기만 다 틀려. 그리고 또 선입감으로 어떤 것이 돼 있으면 누가 만지면 좋은데 누가 만지면 싫어. 그 똑같은 접촉인데도 그래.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지능이 발달되는 과정은 사람은 피부 껍질 벗기면 죽어요. 그래서 모든 지능이 피부 이 사이에 그 외부에 기가 들어오는 땅구녕, 이, 이, 우리 이게 코팅이 이게 기름땅 코팅해서 이게 피부에 안 그러는데 코팅이 벗겨지면, 벗겨지면 여기가 저 병이 생기는 거예요. 들어가서 막 안에 또 안에는 근육이 생기는 거 빡 돌아가면 이거 피부층에서 돌아가면서 어디 가면 이게 뇌척수로 가. 피부에서 다 만들어내. 이게 생명의 근본이 여기다 있다고. 어? 뇌척수가 여기 있단 말이야. 뭐 의사 선생님은 잘 아시면 그걸 한번 검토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피부 접촉 관계는 대단히 중요한 게 있는데 그 기억의 어떤 부분이 내가 다르게 만드는 것이 또 하나 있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데이터에서 안입의 설신의, 그러면 뇌에서 그걸 기억하고 습생이 되면 업이 돼. 업이 되면 업은 습관이 돼서 내가 안에 그 이 연습되어지는 거지. 연습되어서 숙달되면 익혀져. 익혀지면 훈련되는 과정이 생기면서 익혀지면 완전히 기억돼. 그럼 소프트 하드로 들어가서 프로그램이 딱 돼버려. 그러면 제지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인간은 접촉을 통해서 접촉 성장 기틀을 만들 때 우리가 그 정상적인 회복을 돌아가게 돼. 정신상태가. 그러니까 느끼는 걸 정상적으로 느껴야 해. 그래서 우리는 그리고 이제 불감증도 못 느끼는 건 병이거든. 근데 정상을 느끼게 해주고 그것이 가짜라는 걸 알려주는 게 다음 공부야. 그래서 우리가 치료하는 과정은 뭐냐면 정상적으로를 어떻게 해주느냐 이 부분이지. 그래서 안입의 설신이, 그래서 에, 색소양 미처 법, 그러니까 의, 법, 식은 경험되진 기억, 그리고 하나의 데이터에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뭉치다. 그것이 하나의 프레임이 돼서 에, 대상을 보게 하고 판단하게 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차림의 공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에, 아주 중요한 건데 모든 심리의 근본이 여기다 들어있는 겁니다. 어떻게 답이 잘 됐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